클레임이 엄청나게 많네. 어떡하지? 아, 위에서 말씀하신 저희를 도와주러 온 여행자님인가요? 마침 잘 오셨어요. 문제가 좀 생겼거든요. 아시다시피 지금 이로도리 축제를 개최 중이죠. 이로도리 축제는 상품 전시 외에도 여러 놀거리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너구리 포토 스팟을 독차지한 사람이 있다는 민원이 계속 들어와요. 다른 사람이 사용할 수 없게 장소를 독점하고 있대요. 아, 골치 아파요. 물론 저희도 대화를 시도해 봤죠. 다만 오락시설은 모두가 전시회를 즐길 수 있게 하자는 취지로 만든 겁니다. 원칙적으로는 모든 사람에게 개방하고 이용 시간도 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법을 어기지 않는 이상 그렇게 죽치고 있어도 뾰족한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말인데 가서 대화해 주실 수 있을까요? 만약 클레임을 해결하지 못하는 게 쿠조님 귀에 들어간다면 이달 상여금이 날아갈 거예요.
포토 스팟을 차지하다니 그 녀석 짓 같은데? 가서 확인해볼까?
감사합니다. 그들은 광장 동쪽의 너구리 포토 스팟 근처에 있어요.
요, 여행자 페이몬! 오래간만이야. 너희도 이로도리 축제를 보러 왔구나. 역시 나랑 취향이 같군. 이 몸의 눈이 틀리지 않았어. <laughs>
유치하긴. 우리는 대신 문제를 해결하러 온 거야.
어, 그렇군. 누구한테 해결할 문제가 있나? 이 아라타키파에 맡기라고? 네?
너희 아라타키파가 문제라고. 텐료 봉행에서 너희가 공용 포토스팟을 차지하는 바람에 민원이 들어왔대.
아이, 그건 그런 일은 없을 텐데. 말하자면 긴데 마모루, 네가 설명해.
네, 형님! 이 일은 2달 전 저희가 이로도리 축제가 열린다는 소식을 알았을 때부터 시작됩니다. 다들 알다시피 많은 문화서적이 이로도리 축제에서 전시되고 판매돼요. 선견지명이 있는 형님은 이렇게 중요한 때에 아라타키파를 소개하는 간행물을 내서 우리 조직을 홍보해야 한다고 생각한 거죠.
형님은 이걸로 돈을 벌어서 생활비에 보탤 수도 있다고 하셨어요.
그게 핵심이 아니야.
그게 핵심이겠지.
처음엔 시간이 넉넉했어요. 두 달이나 남았으니까요. 형님은 60장을 쓰자고 계획했죠.
그런데 한 달이 지났는데도 겨우 한 줄밖에 쓰지 못했어요.
그건 내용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야.
차일피일 미룬 거겠지.
그래서 하는 수 없이 계획한 내용을 줄였어요. 한 달 남았으니 20장 정도라도 써낼 수 있겠다 싶었어요.
근데 이튿날 형님이 일곱 성인의 소환이라는 카드 게임을 구해왔어요. 다들 좋아했죠.
몇 번밖에 안 한 것 같은데 정신 차려보니 보름이나 지났다니까요. 진짜 신기한 게임이에요.
<clears throat> 아이, 그건 다 창작 소재를 수집하기 위해서야.
그런 소재는 아라타키파를 홍보하는 거랑 아무 상관없잖아.
아무튼 2주밖에 안 남았으니 간행물은 물 건너간 거죠. 형님은 아예 컬러 팸플렛으로 변경하자고 하셨어요. 그럼 구호 한 줄만 생각하면 된다고요.
드디어 괜찮은 생각이 나왔네. 구호는 생각하는데 많이 안 걸리잖아.
구호를 생각하는 건 빨랐죠. 반나절 만에 30개나 생각해냈어요.
근데 너무 많아서 의견이 분분했어요. 결국 구호를 정하는데 일주일이나 걸렸죠.
그때 인쇄하러 가니까 시간이 촉박하니 고액의 급행료를 내라고 하더라고요.
우린 그 돈을 감당할 수 없었어요.
천천히 꼼꼼히 해야지 결과가 나오는 법이다. 급하게 인쇄하면 문제가 생길 게 분명해. 뭐든 하면 제대로 하는 게 바로 아라타키파지. 그게 바로 이 몸이 포기한 이유다. 그래, 온이든 사람이든 즐거운 게 최고지. 모처럼 축제니까 다 같이 즐기자고.
포토스팟을 독점하는 게 너희가 즐기는 방식이야?
아, 사실 형님은 저희를 데리고 축제 한정 음료를 사러 온 거였어요.
그래, 그건 보통 음료가 아니라 항해의 바람 상점과 야외 출판사가 협업해서 개발한 음료지. 유명 소설 부탁해요 나의 여우 신선 궁사님에 나오는 특별 음료라고.
으.
그런데 축제에 오니까 저희 모습이 너무 튀었는지 직원이 입장을 막았어요. 평범한 차림이어야 입장시켜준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큰돈 들여 힘들게 준비한 의상인데 도시 이미지를 깎아먹는다고 하다니.
아무튼 문제를 해결하고 항해의 바람 부스에 갔을 때는 음료가 다 팔린 후였어요. 다들 실망했지만 어쩔 수 없었죠. 돌아가는 길에 이 포토스팟을 봤는데 형님이 이대로 돌아갈 수는 없다고 해서.
그래서 아예 여길 차지했다고?
공용으로 사용하는 곳을 차지했다고 할 순 없지 않나? 이건 공공자원을 활용하는 거지.
형님 말이 맞습니다. 우리가 이 포토 스팟을 빛내고 있어요.
아라타키파처럼 1분 1초를 허투루 쓰이지 않게 해주고 있죠.
허, 이유는 그럴싸하네.
의상에 돈을 너무 많이 써서 음료 한 잔 살 돈밖에 안 남았어요. 책 살 돈은 턱없이 부족해요.
돈이 없다고 무료 포토 스팟을 차지하면 안 되지. 다른 사람이 쓸 수 없잖아.
너희 말도 틀린 말은 아니네.
그러니까 빨리 비켜.
근데 너희도 알잖아. 우리 아라타키파도 나름 유명한 큰 조직인 거. 포토스팟을 빛내기로 했으니까 꼭 빛내줘야지. 이렇게 쉽게 계획을 포기하는 건 원칙이 없는 행동이야. 아라타키파의 체면이 안 선다고. 하지만 아라타키파의 방식으로 이번 일을 해결할 수 있다면 괜찮을 거야.
아라타키파의 방식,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나 아라타키 천하제일의 이토와 호탕하고 시원하게 결투하자고. 만약 너희가 이긴다면 이 몸이 포토스팟에서 비켜주지. 오, 곤충 싸움이라 좋은 생각이야. 최근에 아주 강한 귀신 풍뎅이 전사를 잡았거든. 난 녀석을 어둠의 악마라고 부르지. 근데 아쉽게도 오늘은 어둠의 악마를 데리고 오지 않았어.
아, 다행이다.
그럼 어떻게 결투할까? 곤란하군. 생각을 좀 해보지.
우와, 저기 봐! 저거 토마지? 토마도 축제에 왔구나! 결투 방식이라면 토마에게 물어보자. 분명 아이디어가 가득할 거야. 토마! 토마 여기야!
어? 여행자! 페이몬! <laughs> 여기서 만나다니 의외네. 전시회에 너구리 포토 스팟을 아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들었거든. 우리 야시로 봉행에서 여는 축제에 그런 사람이 나타났다면 당연히 만나러 와야지. 붉은 뿔. 내 생각이 맞다면 이분이 바로 그 유명한 아라타키파의 대장 아라타키 이토님?
하하하하! 형씨는 역시 눈썰미가 좋군. 카미사토 가문의 무적가사관리원. 나도 당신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어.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과찬이세요, 이토 씨.
으아, 둘이서 금세 호영호재하고 있어.
이토 씨와 여행자가 여기 있을 줄은 몰랐네요. 저도 주최자이긴 한데 무슨 문제라도 생겼나요? 편하게 말해주세요.
문제는 이토야. 이토가.
별 문제 없어. 그저 결투 방식을 상의하고 있었을 뿐이야.
오, 결투 방식을요? 제안 하나 드리죠. 이로도리 축제의 결투니까 자원봉사 대결이 괜찮을 것 같아요. 다 같이 축제에 힘을 보태는 거죠. 어때요?
자원봉사 대결? 우리 아라타키파의 원대한 포부가 전혀 드러나지 않을 것 같은데. 난 2점밖에 못 주겠군. 1점은 여행자, 1점은 토마.
형님의 뜻은 만점이 100점입니다.
<laughs> 그래요. 이 일은 원대한 포부라고 할 수 없죠. 약간의 인내심과 봉사정신으로 충분하니까요. 자원봉사라서 보수도 얼마 없어요. 고작 감사의 표시로 항해의 바람에 콜라보 음료를 주는 정도라. 아라타키파의 신분에 어울리지 않는 일이네요. 제 생각이 짧았어요.
잠깐! 감사의 표시가 뭐라고?
아, 야외 출판사와 항해의 바람의 특별 콜라보 음료요. 별거 아니죠.
형님, 그 음료예요!
자원봉사하면 음료를 준대요.
형씨, 사실 내가 말한 2점은 2점 만점에 2점이었네. 우리 아라타키파는 인내심과 봉사정신 빼면 시체지. 네 아이디어는 피가 끓게 하는군. 이 몸에 딱 맞는 일이야. <laughs> 여행자, 이걸로 결투하자고. 먼저 자원봉사 일을 끝내는 쪽이 이기는 거야. 어때?
방금까지 관심 없었으면서.
아라타키 철혈 제1의 이토로서 올곧게 살아야지. 결투한다고 했으면 해야 하는 법.
실은 특별음료가 목표라는 걸 들키고 싶지 않아서겠지.
그렇다면 제가 심판해 볼게요. 자원봉사 일은 쉬워요. 축제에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주면 됩니다. 제가 받은 업무 의뢰를 나눠드릴게요. 준비됐으면 지금 시작하죠!
어디 보자. 첫 번째 일은 바쁜 부스 주인 도와주기야. 부스는 이 근처에 있어.
자원봉사자세요? 마침 잘 왔어요. 보시다시피 부스에 낙엽이랑 먼지가 잔뜩 쌓였어요. 몇 번이나 청소하려고 했지만 요 며칠 손님이 너무 많아서 시간이 안 나네요. 대신 청소 좀 해줄 수 있을까요? 고마워요. 벌써 청소 끝냈어요? 수고했어요. 마음씨가 따뜻한 자원봉사자군요. 감사해요.
어디 보자. 다음으로 해야 할 두 번째 일은 축제에서 여행객 한 명 도와주기야.
누나, 도와줘요!
쿠지라이도 축제에 왔구나. 지금은 너랑 놀 시간 없어.
놀자는 게 아니에요. 진짜 문제가 생겼다고요. 축제에서 신상 테마리를 판다는 소식을 듣고 왔는데 신상 테마리는 컵배기도 안 보이고 제 걸 잃어버렸어요. <laughs> 분명 이 근처에 있을 거예요. 방금까지 있었는데. 누나, 테마리 좀 찾아줄 수 있어요?
아, <laughs> 그러니까 널 만나기만 하면 어찌됐든 테마리를 찾게 되는구나.
다행이다. 이제 또 테마리 놀이를 할 수 있어요. 고마워요, 누나.
이제 마지막 일이야. 항구로 가서 화물 옮기는 걸 도와줘야 해. 빨리 가자.
이 도인소.
너희가 축제 자원봉사자지? 다행이다. 화물을 어떻게 옮겨야 할지 고민했는데 요즘 일이 너무 바빠서 항구 일꾼이 부족해. 근데 신선한 두유는 빨리 창고로 옮겨야 하거든. 밖에 두면 품질이 급격히 떨어져서 말이야. 두유를 창고로 옮겨줄 수 있을까? 내 동료인 타케우치 씨가 안에서 기다리고 있어. 부탁할게.
너희가 바로 그 열정적인 자원봉사자구나. 힘들었지? 빨리 물건 내려놓고 좀 쉬어. 야시로 봉행에서 항해의 바람 자원봉사자에게 줄 감사의 선물로 특별 음료를 준비시켰대. <laughs> 사실 이 두유가 바로 음료의 재료 중 하나야. 매일 새로 만들어서 신선함은 보장하지. 그러고 보니 가공한 두유는 이미 그쪽으로 보냈어. 곧 입이 호강하게 될 거야.
에? 항해의 바람 특별 음료에 두유가 들어가다니! 이토 그 녀석은 콩으로 만든 식품은 못 먹잖아. 빨리 항해의 바람으로 가서 이토를 기다려야겠어.
<laughs> 드디어 왔어. 이 몸은 일을 벌써 다 끝냈다. 자원봉사도 이 몸은 백전백승이지. <laughs> 네가 졌어. 내가 이겼으니 이 특별 음료는 항해 바람과 야외 출판사가 함께 개발한 부탁해요 나의 여우신선 공사님에 나오는 무적의 음료라고. 이 몸이 기꺼이 받아주지. <laughs> 음료야, 내 뱃속으로 들어가라. 우와, 좋은 음료구나. 좋은 음료야. 좋은 음료인데 왜 상한 것 같지?
형님, 저들이 말했는데 음료에
콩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
아, 형님이 쓰러지셨다!
어서, 어서 의사한테 가자!
무슨 일이죠? 이토 씨는 콩으로 만든 걸 못 먹나요?
형님은 콩 알레르기가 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단 빨리 이토 씨를 데리고 따라오세요. 의사를 부를게요. 큰 문제가 아니어야 할 텐데요. 죄송합니다. 이런 일을 예상하지 못한 제 실수입니다. 이토 씨는 저에게 맡기세요. 제가 꼭 원래대로 돌려놓을게요. 걱정 마, 여행자. 이따 봐.
친구가 콩 알레르기네요. 드문 일이지만 들어본 적은 있어요. 저희 가게 음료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다니 정말 죄송합니다.
괜찮다면 이걸 받아주세요. 두유가 들어가지 않은 특별 음료 제조법이에요. 친구분이 특별 음료를 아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두유를 뺀 만큼 식감은 좀 다르겠지만 친구분한테 더 잘 맞을 거예요. 꼭 받아주세요. 저희 마음입니다.